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찌딱찌딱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삼 일 월요일입니다. 예, 오늘이 절기상 처서입니다. 아, 처서인데 이번 주에 이제 태풍이 올라와 가지고, 예, 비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예, 이거 지부정 배추가 이렇게 모종을 내놨습니다. 이거 모종 낸 지 얼마 되셨어요?
뭐,
이거 모종 낸 지 얼마 되셨어요? 배추.
요거, 오일날이었어, 오일날.
예. 어, 오일날 이었으니 보자. 이제 보름 더 됐다, 그죠?
음, 한 보름 돼, 보름 반 됐네.
어, 보름 좀 예, 더 됐네요. 예, 파종 이거 저 정식은 언제쯤 하세요? 오늘, 오늘 처서인데.
요즘 뭐, 내, 내일 해도 되고, 뭐. 이거 너무 아무나 해도 돼.
예, 보통 지부종 이제 김장 배추는 어, 이제 처서 지나면 보통 이제 정식, 정식합니다.
내일, 내일 스무 돼.
그러면 이제 요 배추가 나중에 속이 차는 김장 배추가 되는 겁니다. 예. 아유, 여기 고양이가 새끼를 낳았습니다. 아이, 너무 귀엽네. <laughs> 예, 여기는 경북 의성군 점곡면 사촌입니다. 아이, 고양이가 이 새끼를 많이 낳아가지고, 아, 지금 젖을 빨고 있어요. <laughs> 예. 아이, 너무, 너무 작아요, 고양이가. 애기 고양이. 아유, 여기 뭐 닭도 울고, 예, 어, 소도, 소가 여물을 먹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소, 소도 뭐 시세가 괜찮습니다. 아, 비가 이거 언제 그치려나. 비가 계속 지금 이제 여름 사과 착색기에 비가 계속 오게 되면은, 어, 사과밭에 이제 뿌리들이 <clears throat> 질소질을 이제 더 흡수하게 되, 되면서 착색에 좀 방해가 되는 게 사실입니다. 어, 비가 계속 옵니다. 어. 미우. 예, 예, 농민들은 어, 날씨가 흐려도 날씨가 맑아도 계속 일을 합니다. 이렇게. 예. 첨전식 좌버님입니다. 첨전식 좌버님. 어, 소 여물을 주고 있습니다. 음. 고양이 열심히 젖을 빨고 있어요.
예, 시골에 이렇게 옥수수를 여기 이렇게 말려 놓습니다. 이렇게. 음. 말려놨다 겨울에 뻥튀기도 해먹고 내년 종자로도 씁니다. 음. <laughs> 고양이가 이걸로 와 있네. 아, 여기 고양이가 많습니다, 여기. 자, 닭이 오는데 닭장에 한번 가볼까요? 네, 닭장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오늘 오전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어, 제주도 서귀포 쪽으로 지금 태풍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본 오키나와 쪽에서 올라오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계속 이번 주 내내 계속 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 토종닭입니다. 아, 토종닭 특징은, 예, 닭이 크고 꼬리 쪽이 이렇게 까만 게 특징입니다. 예, 장닭 같은 경우에 이제 꼬리 쪽이 까만 게 이 토종닭 특징입니다. 음, 저기 알도 베고 있고, 예. 음, 닭이 뭐 음, 색이 다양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승용 제초기, 요 이제 과수원에 이제 농장에 풀 베는 용도로 쓰는 겁니다. 요 밑에 이제 날이 있어가지고 동용으로 해서 어, 제초 작업을 하는 겁니다. 여기 카트라이더처럼 생겼죠. 카트라이더. 어, 한, 한 천오백만 원 정도 합니다. 여기. 여기는 이제 에스에스기. 이걸 이제 약제 살포를 할 때 요 팬을 이용해 가지고 약재를 멀리 날릴 수 있도록 해주고, 요 약재 살포하는 기계입니다. 아, 비가 계속 옵니다. 이거. 네, 여러분, 어, 날씨 흐린데 어, 각종 농작물 뭐 시설 피해 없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